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요 메시지 시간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26장에 나타나는 말씀을 통해서 제자로서의 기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셨을 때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하셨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겟세마네의 길이 곧 자기 부인의 길이요 자기 십자가는 길이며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길이라는 것을 우리는 예수님의 생애를 돌아보면서 알 수 있습니다. 처음에 부르셨을 때 제자들은 그 의미를 알지 못했겠지만, 그러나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고 부활하신 이후에는 바로 이것을 깨닫게 됐을 것입니다. 즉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길, 이것이 사실 제자가 걸어가야 되는 길이라는 건데, 이 겟세마네라는 그러한 그 주님이 기도하셨던 장소는 기름을 짠다라는 히브리어입니다. 여기서 온 몸에서 기름을 짜내듯이 몸부림치며 기도하신 동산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고 인간적으로 가장 괴로웠던 수난의 시간, 그 시간을 이 동산에서 지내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날 밤 동산으로 가시면서 고민하시면서 또 슬퍼하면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조금 떨어진 곳에 나아가 얼굴을 바위에 대시고 엎드려서 기도하셨습니다. 제자들에게 같이 기도하자, 같이 깨어 있으라 말씀하시고 떨어져서 기도하는 동안에 제자들은 사실은 기도를 하지 못하고 피곤함으로 말미암아서 졸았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어떤 모습이었는가를 보면 사실 자기를 부인하는 기도, 자기 뜻대로 원하는 대로 되기를 원하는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자기를 부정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하시되 내용은 뭐냐면, 내 아버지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마태복음 26장 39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고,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힘쓰고 애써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와 승리가 있었습니다. 그 기도의 승리가 있었기에 바로 죽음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그 길을 걸어가실 수 있었던, 자기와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기도였다는 것이죠. 자기를 이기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싸움이었습니다.
자기 의나 자기 교만이나 이기심, 자기 중심의 모든 것을 죽여야 하고 완전히 못 박아야 되는 싸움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 앞에 자기를 완전히 바치는 것보다 더 위대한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승리가 우리 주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셨던 기도였던 것을 우리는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그 기도 이후에 주님은 고난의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나와 함께 있자라고 제자들에게 부탁을 했지만, 제자들을 시험하는 마지막 훈련이었지만은 제자들은 그것을 감당치 못했고 세 번째 와서 이제 가자, 일어나라고 말씀하신 것을 봅니다. 제자들과 함께 있기를 부탁하셨을 때에 그 말의 의미는 우리가 주님과 함께 있는 것, 성숙한 신앙, 성장한 신앙은 주님과 함께하는 신앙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향해서 임마누엘이 되어 주셨는데도 우리는 그 임마누엘 되신 주님과 함께하지 못하는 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택하실 때 자기와 함께 있게 하셨지만은 이 함께하지 못하고 첫 시험에 넘어진 것이 제자들의 모습이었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단순히 뭐가 이루어지기를 기대하는 소원이나 의지나 지식이 결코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이 믿음이 곧 생명이면서 그리고 사랑입니다. 믿음은 전 생명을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 바치는 것이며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같이 가는 것입니다. 제자의 길이라는 것은 예수님 계신 곳에 함께 그곳에 우리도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것이고 그리스도께서 계신 곳, 가신 곳에 함께 가고 함께 있어야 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초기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 시에 함께하지 못했습니다. 베드로도 부인하면서 멀리 떠서 따라갔고 다른 제자들은 뿔뿔이 다 흩어졌다고 그랬습니다. 함께 기도하자 할 때 기도하지 못한 제자들의 영성이 어땠는지, 그들은 결코 이 두려움 속에서 흩어질 수밖에 없었고 힘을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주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바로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돼 주님이 가신 모든 길을 갈 수 있는 각오와 결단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명 중 무엇이 가장 중요하냐는 그러한 질문에 대해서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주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계명이 가장 큰 계명이라고 말씀하셨던 것을 우리는 기억하시고, 이 계명을 실천하기 위해서 함께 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만으로는 안 되기 때문에.
주님께서 임재하시고 함께 하셔서 이것이 가능한데, 제자들에게 그것이 가능했던 것은 바로 성령께서 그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또 다른 보혜사로서 성령을 약속하셨고 기도하면서 기다리는 때 성령께서 강림하셔서 그들과 함께 하셨을 때 이제 주님과 함께하는 바로 이 같은 임마누엘의 역사를 제자들은 이룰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했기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십자가 앞으로 가까이 나간 예수님을 따르면서 자기들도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랐던 것이 제자의 모습이었습니다. 일어나라 함께 가자 하시는 그 사랑의 실천을 본보이시면서 제자들과 같이 가셨던 주님, 그 주님이 지금도 우리에게 요청하십니다. 함께 가자, 일어나라고 말씀합니다. 깨어있으라고 말씀하시고 기도에 동참하라고 말씀하시고 순종하고 충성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른 신앙이며 진실된 신앙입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하나님의 뜻이라면 자신의 죽음도 따를 준비가 되어 있었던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보면서 이 진정한 순교가 바로 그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이 순교당하는 그 순간의 순교가 아니라 이미 그 순교장으로 나가기 전, 또 순교의 순간이 맞이하기 전에 이미 주님과 함께 나는 죽었고 언제든지 죽을 각오가 되어 있다 할 때 바로 그것이 이미 순교적인 삶을 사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죽이면서 우리 몸을 산 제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믿음의 우리 결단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제자의 기도는 바로 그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할 수 있게 하옵소서. 육체의 욕심을 따르지 아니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곳, 주님이 가시는 곳, 주님이 가라고 하시는 그곳에 내가 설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그러한 용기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것이 제자로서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며 제자를 부르시고 제자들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바 귀한 사명 맡기신 것 감당하는 제자들로 서기를 원하시는 주님, 오늘 우리에게도 은혜를 주셔서 능력을 허락하시고 담대함을 주셔서 주님과 함께하는, 즉 임마누엘의 주님을 늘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주님이 원하는 곳에 우리가 설 수 있게 하시고 주님이 멈추라는데 멈춰서 말씀을 실천하며 말씀을 증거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